이번 시간부터 1장 성숙과 수확이라는 개념이 나오죠. 제일 먼저 수확 후 품질 관리의 개념이라는, 그러면 과연 수확 후 품질 관리는 뭐냐 이 얘기예요. 우리가 지금 그동안 원예작물학이라는 과목을 배우셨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작물을 재배를 해서 시간이 지나면 수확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수확 후 품질 관리는 여기 수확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어떻게 수확할 것이냐, 그리고 또 언제 수확할 것이냐. 그래서 이제 이어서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언제 수확하는 게 가장 상품성이 좋을 건지, 또 어떻게 수확해야 상품성이 좋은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수확 단계에서부터 결국 소비까지, 그러면 수확에서 소비까지 이 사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전부 다 수확 후 품질 관리라는 이 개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것만 하는 건 아니죠. 수확에서 소비까지 이 사이를 또 우리가 유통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유통의 개념도 수확 후 품질 관리 개념 안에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수확해서 소비되는 이 사이에 보면 이 유통론의 내용도 나오지만 그 외에 어떤 수확 이후에 나타나는 전처리, 그리고 저장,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수확 후 품질 관리의 개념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생산부터 수확에서부터 이 소비까지에 이르는 이 전 과정을 수확 후 품질 관리라는 이 개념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의의 한번 보죠. 수확된 농수산물이 생산자 손을 떠나 최종 이 소비자의 손에 도달하는 전 과정에서 신선도를 유지하고 부패를 방지함으로써 품질을 높이고 손실을 줄이며 유통기간을 연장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실시되는 각종 조치들의 총칭을 하는 의미이다. 그러면 결국 뭔 얘기예요? 수확된 원예산물이, 그래서 농산물이 소비자 손에 도달할 때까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상품성을 유지시킬 수 있느냐, 이게 수확 후 관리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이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상품성이 유지되어야만 제대로 된 이 가격을 받을 수 있더라. 어떻게 하면 생산된 농산물이 소비자에게 제대로 된 가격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수확 후 품질 관리의 거의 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실제 그 수확 후 품질 관리라는 개념 자체가 우리나라에 도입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현재 우리나라 그 각 도단위별로 농대가 하나 이상씩은 있지만은 이 수확후 품질 관리라는 과목을 이 정식 과목으로 개설해서 이 가르치는 학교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직 학문적으로 많이 정립이 되지 않은 파트 중에 한 파트입니다. 하지만 요게 중요한 이유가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약 한 25%에서 이 30% 정도. 그래서 생산된 그 농산물이 소비되지 못하고 폐기되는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이 비율이 약 한 25%에서 30% 정도 된다라고 해요. 통계치를 보면요. 그러면 그것만 전 세계적으로 줄여도 아프리카 쪽에 굶어 죽는 아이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런 것들을 줄일 것이냐 하는 내용입니다. 그 아래 수확 후 전처리 방법. 그래서 수확된 농산물을 어떤 처리를 할 것이냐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예냉, 치유, 예건, 화학적 처리 또는 이 방사선 조사, 그리고 이산화탄소 처리, 열탕 침지 이러한 방법들을 사용한다라고 그랬는데 이것들은 이제 이 다음 페이지부터 하나씩 그 강론에서 하나씩 이렇게 볼 테니까 거기서 보도록 하고요. 여기에서는 아, 이런 게 있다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게 성숙도라는 이 개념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수확 품질 관리는 수확에서부터 출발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성숙도라는 것은 이 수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어떤 농산물의 상품성의 이 평가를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2차에 가면 등급 판정을 해야 되는데 이 굉장히 등급 판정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에요. 그러면 수확을 언제 할 것이냐, 그리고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수확을 언제 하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상품성 평가가 서로 달라지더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오는 이 성숙도라는 개념은 언제 할 것이냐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수확을 언제 하죠? 작물이 익었을 때. 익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숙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물이 성숙했을 때 우리가 수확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성숙의 개념을 인간이 여러 가지 형태로 나눠놨어요. 그래서 이걸 성숙도라고 표현하는데 이 성숙도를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했습니다. 생리적 성숙과 원예적 성숙, 그리고 상업적 성숙. 먼저 생리적 성숙이라는 것은 이 작물의 입장에서 이 성숙도를 판정하는 기준입니다. 작물의 입장에서 성숙도를 판정한다는 것은 작물의 식물이 살아가는 가장 큰 목적은 뭘까요? 가장 큰 목적은 이세 남기기입니다. 그래서 종족의 보존을 가장 큰 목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 생리적으로 작물의 입장에서 나는 다 자랐다라고 느낄 때는 요걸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 자랐다라는 것은 이 종자가 다음에 이 싹이 나올 수 있는 준비가 된다라면 전부 다 자랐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다 자랐을 때, 작물의 입장에서 다 자랐을 때를 우리가 생리적 성숙이라고 표현하고요. 그리고 원예적 성숙이라는 개념은요, 이걸 기준으로 합니다. 인간의 사용 목적. 그래서 결국 인간의 사용 목적에 따라서 이 수확기를 달리 결정하겠다 하는 것을 원예적 성숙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애호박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이 애호박 언제 수확합니까? 애호박은 파랬을 때, 애호박이라든가 아니면 이 오이 이런 것들은 이 파랬을 때 수확을 합니다. 그러면 작물의 입장에서 보면 어때요? 파란 애호박을 에 있는 이 씨를 파종을 하면 싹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그런데 인간의 사용 목적에는 그때가 맞아요. 만약에 파란 애호박이 아니고 완전히 익은 애호박을 우리가 수확한다 이랬을 경우에 그런 애호박을 가지고 우리가 된장찌개를 끓였다. 그럼 먹는데 어때요? 씨가 걸리고 굉장히 불편하겠죠. 그래서 생리적 성숙에 이르지 못했지만 인간의 사용 목적에 맞는 시점을 잡아서 수확하는 것을 우리가 원예적 성숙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생리적 성숙과 원예적 성숙은 일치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많더라. 일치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사과나 배 이런 것들처럼 우리가 완전히 익었을 때 이 사용 목적이 맞아떨어지는 이러한 작물이 있는가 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우리 이제 과일 중에도 뭐 매실 같은 경우는 덜 익었을 때 수확하죠. 청매실. 그래서 이렇게 인간의 사용 목적이 덜 익었을 때가 맞는 경우도 있더라. 그래서 두 개가 일치하는 경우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상업적 성숙. 상업적 성숙이라는 개념은 언제 수확해야 돈이 가장 많이 되느냐, 이걸 따지고 있어요. 근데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2차에서 그대로 등급 판정에 적용을 합니다. 2차에 가면 여러분들이 각 품목별로 중결점과 경결점 항목들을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어떤 품목은 중결점 항목에 봤더니 미숙과를 중결점으로 잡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품목들은요, 과숙과를 중결점으로 잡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수확 후 관리라는 이러한 개념을 모르면 그 암기하기가 상당히 까탈스러워요. 왜? 활자대로 외워서는 오래 안 갑니다. 이게 원리가 왜 이렇게 되는지 알아야만 여러분들이 암기가 수월해져요. 일단 2차에서 생리적 성숙을 기준으로 해서 중결점을 잡는 것들, 먹어봤을 때 단맛 나는 것들 있죠. 이 단맛 나는 것들은 전부 다 목적이 어때요? 단맛이 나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사과나 배를 덜 익은 걸 따면 어떻게 될까요? 사용 목적하고 전혀 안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중결점으로 잡아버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미숙과를 기본적으로 중결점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예적 성숙도 따지는 것들, 이것은 우리가 덜 익었을 때 이용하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과숙과를 중결점으로 잡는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오이라든가 애호박 이런 것들은 과숙하면 인간의 사용 목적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중결점으로 잡는다 하는 이러한 개념들을 먼저 잘 생각을 해 두십시오. 그럼 우리 교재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성숙의 의미. 이 농산물의 종자나 과실에서 품종별 특징인 외관이 갖춰지고 내용물이 충실해지며 발화력도 완전하여 해당 품종을 수확하는데 최적 상태에 도달하는 것을 성숙이라 한다 해서 지금 발화력이라는 개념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발화력이라는 개념이 나오면 생리적 성숙으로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이 과일류들이 여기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채소류는 원예적 성숙도를 많이 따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일류 중에서도 단맛 나는 것들 있죠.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뭐 수박이라든가 참외라든가 딸기 이런 것들은 이 발화력보다는 중요한 게 뭐예요? 맛이죠. 그래서 이 채소류들이지만 이 과채류에 해당되죠. 채소류지만 이 생리적 성숙을 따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각각 이 어떤 기준으로 우리가 언제 수확해야 가장 상품성이 좋을 것이냐, 요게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성숙도의 이 중요성입니다.
성숙도란 원예식물의 성숙도를 말하는데 이는 해당 작물의 수확 적기를 결정하거나 해당 품목의 등급을 판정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된다. 그래서 언제 수확할 것이냐, 그래서 요 얘기예요. 언제 수확할 것이냐, 요걸 성숙도를 가지고 판정한다. 또 이 등급 판정하는 데 중요한 기준, 이런 기준이 돼요. 이 생리적 성숙 따지는 것은 미숙과를 종결점으로, 원예적 성숙도 따지는 것들은 과숙과를 종결점으로 잡아내겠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좀 특이사항들이 몇 가지 있긴 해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그 2차에서 전부 다 암기를 하셔야 될 부분이니까 몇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원예적 성숙도 따지는 것들 중에 이 과숙과를 종결점으로 잡는데 이 특이하게도 요 원칙에서 벗어나는 게 있습니다. 고추 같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돼요. 이 풋고추. 그래서 우리가 풋고추나 꽈리고추 이것들은 과숙과를 경결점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홍고추 같은 경우 이것은 미숙과를 또한 경결점으로 이렇게 잡아내고 있거든요. 이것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 풋고추 우리 이제 그 된장 찍어서 많이들 드시죠. 그런데 이 녹색의 고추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홍고추는 붉은색 고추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이 녹색의 고추가 우리가 된장 찍어 먹는데 붉은색 고추가 조금 섞였다. 먹는데 지장이 있어요, 없어요? 된장 찍어 먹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결점으로. 그래서 이 색상으로는 많이 익었지만 사용 목적에서 그렇게 많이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경결점으로 잡습니다. 반대로 홍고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김치 담을 때 이 물고추 갈 때 많이 넣습니다. 그런데 이 홍고추에 녹색의 고추가 한두 개 섞였다고 해서 김치 맛이 달라지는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사용 목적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 덜 익은 녹색의 고추를 경결점으로 잡는다. 그래서 이러한 이 등급 판정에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더라. 그러면 성숙도의 구분입니다. 성숙도는 생리적 성숙도와 원예적 또는 상업적 성숙도로 구분하며 원예 식물에 따라 생리적, 원예적, 그리고 상업적 성숙도가 서로 다르다. 그래서 식물의 생장 과정 자체에 이 성숙의 기준을 두었을 때를 생리적 성숙도로 하고 해당 작물의 이용 측면의 기준을 두었을 때를 원예적 성숙도라, 그리고 시장에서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데 기준을 두었을 때를 상업적 성숙도로 한다. 그래서 결국은 이 얘기입니다.
작물의 입장에서 다 익었다. 요것은 이세를 남길 때 기준이 남길 수 있는 준비가 됐으면 다 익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원예적 성숙도는 인간의 사용 목적이 실제로 씨가 이런 발화력을 갖추지 못했지만은 인간의 사용 목적과 맞다면 그게 바로 이 수확 적기다 이렇게 보겠다. 상업적은요, 언제 수확해서 내다 파는 게 가장 돈이 되느냐 이렇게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3번에 보면 해당 작물의 이 수확 적기의 판단 기준은 원예적 성숙도이고, 예를 들면 애호박, 오이, 가지 등은 생리적 성숙도에 이르지 못하였더라도 원예적 성숙에 따라 수확하는 반면 사과, 양파, 감자 등은 생리적 성숙도와 원예적 성숙도가 일치할 때 수확을 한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일치하는 경우도 있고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일치한다 이런 지문이 나오면 이 틀린 지문으로 판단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농사를 짓는 가장 큰 목적은 이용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이용 목적에 따라서, 인간의 이용 목적에 따라서 언제 수확할 것이냐, 이게 대단히 중요하게 이루어진다. 과실 성숙의 특징이 나오는데 여기서 과실, 열매죠. 이 생리적 성숙도를 기준으로 한 이 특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용 한번 보죠. 과실의 성숙 단계에 다다르면 다음과 같은 이 성분 변화가 나타난다 해서 크기와 형태, 이 크기와 형태는 비대하고 품종 고유의 향이 난다. 그래서 제일 먼저 과일이 익어가는 때 봤더니 크기가 최대에 달하게 되고요. 모양이 다 익었을 때 모양이, 그리고 세 번째로는 품종 고유의 향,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품종 고유의 색, 이런 것들이 바뀌게 되더라. 두 번째가 품종 고유의 색택. 엽록소가 분해되어 과피의 바탕색이 녹색에서 품종 고유의 색택을 갖고, 3번에 보면 엽록소가 변하는데 엽록소는 감퇴되고 카로티노이드와 안토시아닌이 증가한다. 그래서 이제 뒤쪽에 이 색소 얘기를 잠깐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색이 변하는 걸 봤더니 엽록소는 감소하고 품종 고유의 이 색소가 증가하는. 그래서 결국 우리 사과를 예를 들어보면 사과가 녹색이던 사과가 빨간색으로 바뀌었더라. 그러면 이 녹색을 나타내는 엽록소는 줄어들었겠죠. 빨간색을 나타내는 사과 같은 경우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입니다. 그래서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가 증가하면서 사과가 녹색이던 게 빨갛게 바뀌더라. 이런 얘기고요. 그리고 이 펙틴질이 변화한다. 펙틴이라는 것은 이 세포벽을 구성하는 구성 물질입니다. 그런데 이 펙틴이라는 물질이 세포가 젊었을 때는 불용성이에요. 불용성이라는 얘기는 물에 녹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던 것들이 이 세포가 늙어가면서 물에 녹는 성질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펙틴이 불용성에서 가용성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 이렇게 바뀌게 되면서 연화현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과일이 물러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 이 모든 과일이 다 물러지는 건 아니죠. 그래서 뭐 사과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익어도 물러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배 같은 경우는 어때요? 많이 익으면 물러지죠. 또 뭐 토마토라든가 아니면 뭐 딸기 이런 것들은 많이 익게 되면 과일이 물러지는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은 결국 이 펙틴이라는 물질이 불용성이던 게 가용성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나타나는 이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유기산이 발현된다. 가용성 고형물이 증가하고 유기산은 감소한다.